드디어 드디어
궁금해요.
일선에 화이팅! 화이팅!
자, 준비하고 시작!
우리 명상병이 주장인데 음, 새로운 전술이라고.
도망만 다녔죠. 네. 그러니까요.
아, 어, 잡혔나요? 잡혔나요? 어, 잡혔어? 안 돼!
이럴 때 상대팀 주장 어딨어? 상대팀 주장.
아, 안 돼! 제발!
아, 이거는.
아, 너무 허무하잖아요.
내가 일주일을 기다렸는데 이걸.
아, 이럴 수가.
난 이길 줄 알았지.
너무 번쩍 들려나갔어.
잔우야, 괜찮다.
최선을 다했지만 지게 된 게 또 제 탓인 것만 같아서 좀 아쉽긴 하지만 또 오후에 경기가 있는 만큼 열심히 준비해서 또 열심히 참가하겠습니다.
우리도 구호라는 걸 해야 되잖아. 그치? 그래서 중대장이 선창을 하면 너희가 호청을 하면 돼. 알지? 의식 하면은 집중돼 하고.
쫄짜듯이 구호를 심각한 일인 줄 알았는데.
무슨 비밀 얘기하는 줄 알았어요.
응원의 진심이야.
응원하자.
아, 지금 저희 구호 조금 화이팅 좀 돋구려고 구호 좀 알려줬어. 네, 이따 보여드릴게요.
자, 갑니다, 갑니다.
아, 아, 이겨라! 밀어, 밀어! 국가대표 선발하나요?
지금 저희 중대 일 등 한 소대가 나가서 지금 다른 중대랑 중대 대항전 하고 있어요. 체력 단련 자주 열심히 하던 친구들이랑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비록 우리 소대는 졌지만 우리 중대가 이제 결승에 나간 거잖아요.
음. 그럼요. 음.
근데 이제 또 응원해야 되니까.
아.
파이팅하자! 십일 중대 구호 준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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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중대분들이 엄청 세시네요.
힘이 느껴집니다 지금.
지금 제가 대대에 와서 유격훈련을 처음 실시를 했는데 어, 생각보다 용사들이 잘 따라주고 있고 무엇보다 흥미있고 단결이 더욱 되는 모습이 보이는 것 같아서 훈련 목적은 진작에 달성을 했고 이걸 더욱 남은 기간까지 안전하게 굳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중대 화이팅!
수고했습니다.
아,
네. 아니 근데 정말 궁금해요. 이 참호격투를 왜 하는 거예요?
네. 어, 일단은 뭐 전쟁이 났을 때 육탄전이나 백병전에 대비하기 위한 것도 있지만 이 참호격투가 그냥 막 한다고 이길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음. 어.
좀 전략도 잘 세워야 되고 무엇보다 단결력과 협동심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구나.
네, 그런 걸 키우기 위한 거죠. 음.
음.
아, 저희 지금 PX 가고 있어요.
아, 훈련 중에 피엑스를 가요?
보통 이제 훈련 때는 없는데 이번 유격 훈련 때는 피엑스를 온다고 하- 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야!
유격장 마트가 있군요.
저기 한번 가보고 싶은데 뭐.
아, 문이 열렸어요. 드디어.
들어가요.
유격장에 피엑스가 있는 줄 몰랐는데 일단 있어서 굉장히 도움이 되고, 그리고 필요한 물품을 구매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고, 그리고 출출할 때마다 간식을 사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아니 그러게요. 이 진짜 유격 훈련장에 피엑스가 있다는 게 어, 너무 신기하고 일단 복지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러게요. 저 유격훈련 할 땐 PX 없었는데 그래서 막 군장에 여기저기 바리바리 막 먹을 거 막 숨겨가지고 <laughs> 막 싸가고 그랬거든요.
어.
저도 부대를 그렇게 많이 왔다 갔다 했는데 아직 실물로 본 적은 없습니다.
네.
아. 아니 근데 지금 우리 명상병님이 엄청 flex 하시는 것 같은데 여기서 뭘 저렇게 많이 사셨죠?
이거밖에 없잖아.
뭘 산 거예요?
아유.
아이스크림, 커피, 과자.
당이 떨어져가지고 아이스크림 하나랑 과자 한 개랑 젤리랑 에너지 드링크 이렇게 사서. 아우. 아, 이거 대대에서 갖고 온 제 개인 세면용품인데.
What's in my 비닐백.
아, What's in my 비닐백.
비닐백. 음.
얼굴이 좀 많이 민감해서 음. 원래 쓰던 걸 써야 또 많이 안 나더라고요. 이번 유학 때는 또 샤워할 수 있다고 해서 음. 이런 거 다 챙겨왔습니다. 음. 클렌징 워터는 밖에서 산 거예요. 근데 이거는 대대 안에서 파는 손 씻는.
와. 관리하는 남자예요.
손 세정제고. 아, 제가 선크림을 좀 제, 되게 많이 바르는데 이게 또 피부과 선생님이 그 클렌징 워터도 써줘야 된다고 해가지고 한 이, 삼 일에 한 번씩 쓰고 있어요.
어머 어머.
어머, 진짜?
클렌징 워터?
일단은 첫 번째로 이걸로 얼굴 닦고 <laughs> 이걸로 이제 얼굴을 세면을 클렌징 폼으로 한 다음에 이제 토너 이거 바르고, 이건 피엑스에서 파는 거고, 이제 이거 세럼 바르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이거 쓰고 마지막으로 선크림 바르고 일과 시작하고 있어요.
야, 이것까지 챙긴다고요?
세정제를요?
관리하는 남자였네.
그러네요.
아니.
아니, 명상병의 What's in my 비닐백 잘 구경했습니다. 아니, 관리를 너무 잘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야, 근데 저는 샤워장이라고 해서 그냥 뭐 임시 천막 같은 거 쳐놓고 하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정말 저렇게 건물이 아예 있네요, 샤워장이.
음, 그러게요. 그러니까 하루 종일 땀 흘려가지고 흙먼지 뒤집어 쓰고 얼마나 힘들겠어요. 근데 싹 씻고 나, 싹 씻고 나면 얼마나 개운할까. 제가 다 개운합니다.
아유, 근데 이런 훈련장이 보통 다 이렇게 샤워실이 다 있는 건가요? 샤워장이?
어떤 유격 훈련장에는 훈련장에 샤워장이 있어서 할 수가 있었고 어. 어디는 샤워장이 없어서 간이천막 세워놓고 급수 차량 가지고 와서 그걸로 물 뿌려서 샤워하고 이렇게 하기도 했습니다.
네. 그렇군요.
샤워 다 끝나셨어요?
네.
이게 진짜 평소에는 저희 진짜 샤워도 못하고 그게 제일 힘들다고 하거든요. 저희 전우들도 이렇게 샤워장 있는 게 유격훈련 중에 가장 좋은 점인 것 같아요.
더 줄까?
예, 기가 막히게 한번 많이 주십시오.
어우, 두부 된장국이네.
이제 닭볶음탕이랑 된장찌개랑 김이랑 깍두기랑 같이 나온 것 같습니다.
아, 맛있겠다. 볶음탕.
참호격투도 했겠다. 꿀맛이겠네요.
그러게요.
제가 이제 군대 입대하기 전엔 인스턴트 음식 많이 먹었는데 영양이 골고루 된 식단을 먹게 되다 보니까 식습관도 잘 고쳐져서 편식이 많이 없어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제 집밥이 항상 그립습니다.
아유, 어머니가 너무 뿌듯하시겠다. 편식까지 고쳤다니까 너무 흐뭇한데요.
네.
근데 보니까 진짜 메뉴가 딱 집밥 메뉴예요.
맞아요.
엄마 생각 얼마나 날까. 어?
어머.
어? 갑자기 파티예요?
어?
한 잔에 한 잔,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노래가 한 잔에요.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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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잔에
이런 식으로 있어요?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다 같이.
아, 이런 데는 저희를 불러주셔야죠.
아, 여기가 아침에 체조하던 그 장소잖아요.
네.
이게 낮이랑 분위기가 너무 다른데요?
저러면서 이제 단합심과 또 단결력을 키우는 거죠.
에너지도 키우고.
교육생들이 이번 장기자랑 시간 통해서 스트레스 좀 풀고 지친 마음도 좀 풀고 마지막 순간까지 모두 훈련 최선을 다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유격장 아니고 무슨 콘서트장.
그러게요.
오. 아, 조명도 있어.
어머나, 멋있다.
이제 유격 훈련으로 지친 몸과 마음을 다시 이제 리프레시하게 바꿔주는 것도 있었고 대대원 모두가 뭉칠 수 있는 시간을 가지게 되어서 저 또한 역시 기뻤고 이제 유격의 밤을 기반으로 해서 남은 훈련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렇게 보니까 굉장히 유격도 낭만이 있는데요.
그러니까요.
와, 고생하셨습니다.
고맙다.
근데 이게 또 침낭도 있고 모포도 있다 보니까 네, 완전 옆에 붙어서 자니까 서로 이제 시간도 좀 나눌 수도 있고 아늑하게 잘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선임이다 보니까 같이 시간을 굉장히 많이 보내서 어, 지금은 뭐 가장 조금 더 못해서 가족보다 편한 것 같습니다.
찬익이랑 같은 소대 생활관에서 지금 거의 군생활 절반 넘게 보냈는데 저도 찬익이가 지금은 중대에서 제일 편한 후임 같습니다. 후임 같습니다.
진짜 돈독해지겠어요.
그러니까요.
음.
그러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주무십시오.
네, 찬익 너도 잘 자자.
저에게 유격훈련이란 일단 추억입니다. 그 전우들과 함께 힘을 합쳐서 장애물들을 극복해 나가면서 이제 그 순간순간들이 이제 저에게는 아주 소중한 추억들이 되어서 저에게 유격훈련은 추억이라고 생각합니다.
저에게 있어 유격훈련이란 전우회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앞으로 지휘해야 할 소대원들과 함께 동고동락하면서 참호격투 등 다양한 훈련들을 같이 하였기 때문입니다.
저에게 유격훈련이란 자신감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려운 고난들을 전우들과 함께 극복해 나가면서 자신감을 많이 얻게 되었던 그런 훈련이었던 것 같습니다.